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김천에서 시행되고 있는 그 사회교육, 어, 성인교육에 대해서 어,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현재 그 김천에서 가장 어, 교육 프로그램이 많은 곳이 평생교육원입니다. 아, 평생교육원에 보니까 어, 현재 그 인문교 교양 교육에서 홈베이킹, 뭐 그 다음에 생활영어, 중국어, 다래, 그 다음에 컴퓨터하고 스마트폰 활용 기초, 어, 동영상 편집까지, 그 다음에 문화예술 그 쪽에는 어, 코어 요가, 그 다음에 탁구, 우리춤 라인 댄스, 그 다음에 다이어트 댄스, 줌바 댄스, 태극권, 어, 그 다음에 가요 교실, 양재수선, 홈패션, 예쁜 글씨, 그 다음에 생활 한복, 플라워 디자인, 그 다음에 서예 일, 이 반, 생활도자기, 한국무용, 통기타, 한국화 민화, 미니하프, 그 다음에 퀄트 프랑스 자수, 어반 스케치, 그 다음에 이제 자격증에는 떡 제조 기능사하고 사찰 음식 지도사, 그 다음에 심리상담 지도사, 바리스타 자격증, 이렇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이제 또 김천시 평생교육원에서는 그것뿐만 아니고 어, 수시 강좌도 하고 있고, 뭐 일일 one day 뭐 하는 것도 제가 한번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서각, 그 다음에 핸드 페인팅, 그 다음에 팝 아트 아티스트도 하고, 그 다음에 취미로 배우는 사진에서 요것도 뭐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감성 뜨개 코바늘. 그 다음 전에 예전에 그 문화예술회관에서 어, 통기타와 그 함께하는 즐거운 인생께서 한 사십 명 정도 모집해서 저도 그 배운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담당자가 없어서 뭐 안 한다나 뭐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, 예산 있고 이런 것 같으면 이거 올해, 올해 아니고 참 내년에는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외에 이제 그 다음에 그 농협, 농협에도 보면 문화센터가 있습니다. 그래도 또 한번 들어가 보시면 거기도 다양한 과목이 돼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신협에도, 신협에도 문화센터를 하고 있어요. 그 신협 쪽에, 에, 그쪽에도 한번 들어가서 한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그 중앙보건소 앞에 건물 하나 새로 지었죠. 이게 이제 노인건강문화센터, 아, 내년 되면 곧 문을 열 것 같습니다. 여기에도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노인복지회관 프로그램의 일부가 아마 그리 옮겨갈 것 같습니다. 어, 거기 보면은 물리치료실, 그 다음에 체력단련실, 그 다음에 당구장, 어, 그 다음에 뭐 평생학습실 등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하니까 여기도 어, 한번 눈여겨 보셔가지고 어, 한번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문화원, 문화 뭐 회관 그럽니까? 거기에도 가면은 아주 그 한국 무용을 비롯해서 아주 뭐 다양하게 아코디언까지 쭉 가면서 이렇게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게 배우고자 하는 분들은 많은데 에, 문이 좀 좁은 것이 제가 보기에는 그 스마트폰, 노인들이 스마트폰 좀 활용하고 싶은데 에, 그게 항상 어, 조기 마감되고 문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. 이게 비단 어, 김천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 그래서 각 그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에서 이것 좀 어, 단기간에 좀 해가지고 어, 주위에 강사 이렇게 수배해가지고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, 그, 그 다음에 이제 저 위에 그 부곡동 가면 부곡복지 뭐 어, 센터인가 뭐 있을 겁니다. 그 부곡동에도 어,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런 강좌를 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 인생에 가장 그 중요한 것이 있다면은 뭐 생존과 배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나는 학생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어, 평생을 살면은 아마 비교적 어, 좀 이렇게 에, 문화의 여유도 누리고 또 본인 스스로가 좀 만족감을 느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김천 그, 그 각 시청 산하의 기관에서 어, 하고 있는 이런 어, 성인 교육 프로그램, 그리고 또 그 김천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도 보면은 거기도 뭐 통기타, 드럼반, 영어회화, 그 다음에 치매 예방하고 뭐 부동산 실증경매, 이거는 벌써 내년에 할 거 전부 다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사진, 어, 붓펜으로 하는 그 캘리그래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기존의 김천 시립도서관, 어, 거기서도 많은 교양 프로그램 운영합니다. 그리고 율곡동에 이제 새로 어, 김천 복합혁신센터입니까? 율곡도서관이 어, 오는 십구 일 막 개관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도 그 성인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할 것 같습니다. 음, 시민 여러분, 하여튼 그 내가 늙어서 죽을 때까지 배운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어, 이렇게 에, 노년을 사시면은 여러분들 어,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